온몸에 문신한 아주머니께서 상담소에 오셨습니다. 40세까지는 주부로 살았어요. 그냥 살았어요. 집안일을 하고 그냥 주어진 일을 하고 그냥 이렇게 살면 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막둥이가 유치원에서 씨앗을 가져와 마당에 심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러라고 했지만 속으로 생각했어요. 꽃이 안 필 텐데. 왜냐면 저희 마당이 작고 그렇게 좋지 못하거든요. 그리고 일주일이 지났나? 설거지를 하는데 벌이 마당에 엄청 많이 모여있는 거예요. 뭔가 해서 나가봤더니 꽃이 피었더라고요. 그걸 보는데 눈물이 갑자기 엄청 났어요. 그리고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나는 내 인생에 꽃이 피지 않을까 두려워 내가 좋아하는 씨앗조차 심지 않았구나. 그냥 메마른 땅으로 살았구나. 그 후로 저는 제가 좋아하는 씨앗이 뭔지 찾았어요. 물론 주부다 보니 돈과 시간이 없죠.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혹은 한 달에 한 번 돈과 시간을 모아 새로운 걸 해봤어요. 돈과 시간이 없다는 사람들 다 거짓말이에요. 없는 사람 없거든요. 적은 거지. 적은 만큼 해보면 될 텐데. 어쨌든 저는 그렇게 45세가 되던 해에 미술을 찾았어요. 그림을 그리는데 행복하더라고요. 계속 생각나고. 그러다 48세에 새로운 재능을 알게 되었어요. 아, 내가 본 거를 똑같이 그리는 재능이 있구나. 그리고 지금 저는 타투이스트예요. 직원도 8명이나 되고요. 저는 알았어요. 꽃이 피든 안 피든 씨앗을 심는 동안 즐거우면 그 자체로 완성된 삶이구나. 왜냐면 저는 그 8년이란 시간이 정말 행복했거든요. 아, 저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할게요. 가끔 보면 저보다도 어린 사람들이 자꾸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너무 늦었어요. 전 너무 늦었어요.
저는 그 얘기를 들으면 도대체 뭐가 늦었다는 건지 모르겠어요. 아니, 도대체 뭐가 늦었다는 건지 모르겠어요. 나보다도 어리면서. 행복엔 늦은 게 없는데 출발선에서 출발하지 않고 가만히 서 있는 내 모습만 있을 뿐.